왜 인류가 불평등할 수밖에 없는가? 어떤 나라는 뭐 진짜 다른 나라를 지배를 합니다. 식민 지배를 하고 또 착취를 하기도 하고, 어떤 나라는 그런 과학기술 바탕으로 해서 다른 나라를 침략하고 그러고도 잘 살아요. 여러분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 대영박물관이라고 있죠. 대영박물관, 영국에 있는. 거기가 우리 흔히 말하기로는 세계 최대의 도적질 창고라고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뭐 그래가지고 뭐 지금 뭐 유럽에 있는 이런 나라들은 잘 산단 말이에요. 하지만 아직도 열대지방의 뭐 석기시대와 다를 바 없는 삶을 살고 있는 어떤 나라도 있죠. 그리고 유럽이 아메리카 대륙을 정복했잖아요. 인디언을 막 뭐 그래가지고 인디언이 원래 살고 있었는데 거기를 정복을 했는데, 유럽 정복자들은 아메리카 대륙 도착했을 때 총을 쐈어요. 여러분들 알고 있는 것처럼. 근데 잉카, 아즈텍, 마야 문명 이런 데는 고작 청동 무기를 들고 있었습니다. 철, 철조차도 없었어요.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 그러니까 흑인이나 아니면 아메리카 뭐 인디언들은 열등하기 때문에 어, 머리가 나쁘고, 한때는 이게 정설로 믿어졌어요. 굉장히 무서운 어떤 인종차별이죠. 근데 여기 이제 제가 오늘 말한 이 총균쇠 이 책에 따르면요, 지리 혹은 환경에 인한 요인이 훨씬 더 크다는 겁니다. 이런 어떤 그 어, 발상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그, 자, 그냥 대표적으로 보면은 지리나 환경적인 요인을 어, 이야기할 때 그냥 여러분들 세계 지도를 딱 한번 놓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세계 지도. 세계 지도 제가 한번 펼쳐보도록 할게요. 이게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세계 지도입니다. 이 지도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나요? 북반구에 선진국이 많다. 좋습니다. 또 한국은 콩알만하다. 좋아요. 러시아가 너무 크다. 러시아 치트키다. <laughs> 어, 좋습니다. 자, 근데 이 똑같은 이 지도인데요. 이걸 한번 보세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 보세요. 이게 유라시아라는 이 단어 보이시죠? 이게 유럽과 아시아라는 뜻입니다. 유라시아. 유라시아는 동서로 굉장히 길죠. 굉장히 깁니다. 요 끝에 이제 우리나라도 있고 여기 일본도 있고 이쪽에 영국이 있죠. 한쪽 끝에는. 여기 뭐 스페인, 뭐 포르투갈 있고. 근데 아메리카 대륙은 어, 이렇게 남북으로 길어요. 아프리카도 남북으로 깁니다. 어떤가요? 자, 이게 왜, 이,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 자, 유럽과 아시아, 지금 중국이나, 여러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내용은 지금 현대사회 아니, 현대사회를 포함해서 말씀드리겠지만, 여러분들 고대를 놓고 봤을 때, 어떤 나라들에서 주로 이제 문명이 발달되고 했습니까? 아시아랑 유럽이에요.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 아프리카나 아메리카 대륙은 사실 아메리카 대륙은 발견 자체, 우리 신대륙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문명 자체가 사실은 그게 알려지지도 않았고, 뭐랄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그냥 청동기를 썼단 말이에요. 유럽인들이 거기 이제 도착을 했을 때 얘네들은 총을 들고 있었지만, 그래서 그거에 대한 어떤 오늘 비밀 제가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아, 아, 너무나 이 재밌는 이야기인데, 아, 이거 참, 아, 너무 재밌어요. 가만 보면은. 자, 여러분들, 그 유라시아 대륙은 유럽과 이 아시아 대륙 방금 본 것처럼 동서로 굉장히 길단 말이에요. 이건 무슨, 뭘 의미합니까? 동서로 길다는 여기 살고 있는 사람들이 같은 위도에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같은 위도, 이 비슷한 위도에 산다는 거는 기후가 비슷하다는 거예요. 기후가 비슷하다는 거는 교류가 활발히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뭐 비단길이나 초원길 이런 것도 동서간의 이제 교류예요. 음, 이 문명이라는 게 계속해서 발달을 하려고 한다면은 서로 경쟁을 하고 서로 교류하고 발전 이렇게 해야 할 수 있는 거죠. 우리 흔히 알고 있다시피 중국에서 화약이나 나침반, 종이 이런 것들이 발, 이제 거기서 이제 발명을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중국이 만들었지만 유럽으로 들어갔죠. 그리고 그걸 진짜 잘 활용한 거는 유럽이죠. 하지만 아까 보신 것처럼 아메리카 대륙은 어떤가요? 남북으로 굉장히 길어요. 아프리카도 마찬가지로 남북으로 길어요. 어, 남북으로 길면 어떻게 됩니까? 중간은 열대지방이에요. 아메리카 대륙 보세요. 그리고 위 아래는 극지방이에요. 굉장히 추워요. 낮과 밤의 길이가 달라요. 여기 이제 위아래로 긴, 긴 여기는. 그 아프리카 같은 경우는 이게 위아래로 긴데 중간에 기후가 계속 달라져요. 여긴 이제 사막이고 여기 중간에는 뭐 열대지방이 있고 여기는 뭐 계속 달라진단 말이에요. 아프리카 여기 중간에 뭐가 있어요? 게다가 사하라 사막이 있잖아요. 가, 가운데 사하라 사막이 있으니까 이 사람 간의 교류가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기후가 다르니까 여기서 이제 기를 수 있는 농작물도 다르고 여기 살고 있는 동물도 달라요. 그래서 대표적으로 이제 마야 문명에서 이제 그 아메리카 대륙도 마야 문명에서 이제 문자가 있었지만 다른 뭐 문명으로 그 문자가 전파되지 못했어요. 서로 교류가 없었단 말이에요. 아즈텍에서는 바퀴를 사용을 했었거든요. 하지만 잉카에서는 바퀴가 전파되지 못했어요. 다시 한번 제가 그 지도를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자, 여기 보인 것처럼 유라시아 대륙은 이렇게 같은 위도예요. 여기 우리나라 포함해가지고 뭐 중국뿐만 아니라 중국도 굉장히 강대국이었죠. 과거에. 세계 최대 강대국. 여기 뭐 영국, 스페인, 이 유라, 유럽은 뭐 여러분들 잘 알고, 알다시피 굉장히 잘 살았고, 그리고 문명의 발상지 또한 여기 어딥니까? 비옥한 초승달 지대, 초승달 지역, 여기 이제 중동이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 문, 이 교류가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났다는 거예요. 동서 간에. 하지만 아메리카 대륙은 여기 기후적으로 너무나 분절돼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첫 번째로 이제 여러분께 우리가 느끼지 못했던 사실, 어, 종교 방송 같다고. <laughs> 이 어떤 대륙의 위치, 이 지리적인 차이에서 굉장히 큰 어떤 차이가 벌어지게 됐던 거예요. 특히 이제 농업 생산성이 과거에는 너무나도 큰 영향을 미쳤거든요. 인구 증가는 물론 농업이 이제 발달이 돼야지 이제 상업, 그, 그걸 기반으로 해서 상업도 발달이 되고, 그리고 기술도 이제, 어, 어, 새로운 기술들이 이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떤가요? 여러분들 그 사실 알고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어, 고열량인 곡물, 우리가 지금 흔히 먹고 있는 이런 곡물은 어디서 탄생된지 아세요? 여러분들 쌀이 어디서 처음, 원산지가 어디예요? 쌀. 쌀 어디예요? 이게 되게 기-, 상식적인 건데, 쌀. 제가 맞추면 바로 중국 아닙니다. 어, 답 나왔어요. 슈마슈 버스커가 답 맞췄어요. 제가 바로 선, 선물을. 쌀은 여러분들, 어, 중국에서 물론 많이 생산이 되지만, 어, 인도입니다. 인도. 그리고 또한 우리가 많이 먹고 있는 밀이나 보리 같은 거는 어디였나요? 밀이나 보리. 맞춰보세요. 이 고열량의 어떤 밀이나 보리 이런 거는 중동에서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음, 그리고, 어, 인도에서 쌀이 이제 시작이 됐는데, 이게 아시다시피 유럽, 아시아 이거는 동서를 길게 돼 있고, 음, 기를 수 있는 기후, 기후가 같으니까 비슷하잖아요. 같은 위도상에서 동서로 또 기니까 이게 퍼질 수가 있었어요. 유럽과 아시아 대륙 전체로 퍼졌습니다. 하지만 그 아메리카는 일단 그런 작물이 없었습니다. 아메리카 대륙은 유럽인들이 가기까지 밀 한 톨, 쌀 한 톨도 나오지 않았어요. 지리적으로 그런 곡물 자체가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농업이, 농업 이런 어떤 고열량의 그런 작물을 기를 수 있어야지만 많은 인구를 이제 부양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이, 이 곡물들이 이렇게 많이 나와야지만 그 인구들 중에 일부는 놀 수 있는 사람들이 생기는 거죠. 농사를 안 지어도 되는 사람들이 있어야지만 돼요. 왜냐하면 농사를 안 짓는 사람들이 있어야 이 친구들이 상업도 하고 기술, 뭐 철, 뭐 대장장이도 하고 뭐 이렇게 뚱땅뚱땅 해가지고 이 기술이라는 게 발달할 수가 있었는데, 근데 다른 지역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자, 그나마 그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던 종자가 뭔지 아세요? 대표적으로. 아, 맞아요. 잉여가 있어야지 전쟁도 할 수 있고, 뭐 저렇게 사기도 칠 수 있고. 자, 한번 생각해보세요. 아메리카 대륙에 있었던 감자 말고 대표적으로 옥수수 정답입니다. 옥수수인데 이 옥수수가 어 근데 일단 옥수수라는 것 자체도 아메리카 대륙에서 그 발견한 시기도 굉장히 늦었어요. 옥수수가 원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이런 어떤 이렇게 뭉탱이 이렇게 나오는 옥수수 있잖아요. 그게 아니었어요. 원래는 되게 딱딱하고 먹기도 힘들고 얼마 알갱이도 없는 요런 어떤 작물이었거든요. 근데 이거를 그 아메리카 대륙에 그 유럽인들 가기 전에 거기 있던 살던 우리 흔히 말하는 인디언 거기 원주민들이 그거를 개량하고 거기 이제 좋은 어, 알갱이가 좋고 이런 것들만 키우고 또 요것끼리 이제 키우고 해가지고 점점 이렇게 개량을 시킨 거예요. 그, 거, 그, 그 정도의 어떤 옥수수가 나오기까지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 기본적으로 농업, 먹고 사는 게 그 바탕이 너무나도 이제 빈약했어요. 그리고 결정적인 거죠. 결정적인 거. 정말 결정적인 거. 어, 유럽과 아시아는 가축이 있었어요. 가축이. 가축이 뭐냐면 우리 흔히 말하는 말, 소, 양, 염소, 돼지, 뭐 닭, 개, 뭐 심지어 낙타 이런 것들. 유럽과 아시아는 이런 것들이 지금 말씀드린 게 다 유럽과 아시아에만 있었어요. 근데 아메리카 대륙은 어, 어땠냐? 없었어. 없었다고요. 이게 가축이 얼마나 중요하냐면요. 그 먹을 수 있죠. 잡아먹잖아요. 여러분들 오늘도 뭐 먹었습니까? 저는 점심에 이제 제육 먹었거든요. 제육 먹었어요. 어, 제육 먹은 지금 어, 피부가 딱 봐도 제육 먹은 피부가 같죠. 어, 돼지 먹었단 말이에요. 아메리카 대륙은 그게 없었단 말이죠. 이게 말 그대로 단백질원. 곡식에서도 단백질 이제 섭취할 수 있지만 이 가축에서 단백질 섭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농사 지을 때 어떤가요? 여러분들 쟁기가 이제 발명이 되면서부터 가축으로 그 쟁기를 통해서 이제 밭을 갈죠. 이러면서 농업 생산성이 폭발적으로 극, 정말 폭발적으로 증대하게 돼요. 자, 이 가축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밭을 갈잖아요. 이게 만약에 가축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이걸 다 사람이 파헤제껴야 돼요. 자, 그, 이걸 사람이 한다는 거는 같은 양의 어떤 농산물을 이제 생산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많은 인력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잉여 인력이 진짜 중요한데 그런 여유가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비교를 해볼게요. 어, 유럽인들이 그 아메리카 대륙 가기까지 어, 아메리카 대륙에는 소, 돼지, 말, 양, 뭐 낙타, 염소 단 한 마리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그걸 농업에도 화- 활용을 할 수도 없었고.
근데 그거 아세요? 이, 자, 이, 음, 유럽 사람들이 고기도 많이 먹고 뭐 이렇게 막 하잖아요. 그게 이때 기본적으로 어떤 문명이 발달하는 데 그 바탕이 됐다고 했는데, 이게 또한 유럽이 원산지가 아니에요. 이 유라시아 대륙이 동서로 길다 보니까 이게 뭐 중동이나 아니면 이런 쪽에서 생긴 이 어떤 동물들이 이 전파된 거예요, 유럽까지. 교류가 있었단 말이죠. 자, 아메리카 대륙에도 가축이라는 게 있긴 있었어요. 있긴 있었는데, 그 인류가 어떤 이걸 가축으로 활용할 수 있으려고 한다면은 조건이 있어요. 한 세 가지 정도 조건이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초식이나 잡식이어야 돼요. 만약에 육식 동물을 가축으로 할 수가 없잖아요. 어, 육식 동물 내가 이제 밥 주려고 간대 막 나, 날 막 깨물어 제끼고 이러면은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걔네들을 먹여 살리려면 뭘 고기를 갖다 바쳐야 되는데, 이거는 뭐 고기 지금 당장 고기가 없어서 길러야 되는 게 가축인데, 어, 초식이나 잡식이어야 된다. 이 첫 번째 조건이고, 그 다음에 빨리 커야 돼요. 빨리 커야 돼요. 어, 기본적으로 한 일 년이 지나면은 얘네들이 또 번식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일 년 안에. 예를 들어 코끼리 이런 애들은 번식하는 데까지 십 년이 넘게 걸리거든요. 그 얘네들 가지고는 가축으로 뭐 생산성이 안 돼요. 번식이 안 돼. 두 번째, 빨리 커야 된다. 세 번째는 착해야 돼요. 저처럼 이렇게, 어, 온순하고 유순하고, 어, 정말 초식 어떤 동, 동물 같은 어떤, 어, 아, <laughs> 네. 어, 아니, 왜 지금 불만 있어요? 지금, 어, 저희 지금 성질을 건드리지 마세요. 어, 저는 너무 유순하기 때문에 어, 지금 다들 지금, 자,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 그 대륙에 여러분 얼룩말 있잖아요. 여러분 혹시 얼룩말 타고 다니는 사람 본 적 있나요? 얼룩말로 밭을 갈았다. 아니면 전쟁터에 얼룩말을 타고 막 싸움을 했다. 이 얼룩말은 성질이 아주 그냥 지랄 맞아요. 얘네들이 그 아프리카 뭐 초원에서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런 습성 때문인지 막 사자랑 막 쫓, 쫓겨가지고 막 이런 습성 때문인지 성격이 이게 아무리 노력을 해도 얘네들이 길들여지지가 않아요. 온순하지가 않다고요. 그래서 예를 들어 얼룩말 같은 거, 아까 말씀드린 코끼리 같은 거는 뭐 워낙에 클 때까지 시간 오래 걸리고 하니까 얘네들은 안 돼. 아메리카 대륙에서 가축으로 할 수 있었던 거는 유일하게, 아니, 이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유일하게 단 하나의 동물, <laughs> 바로 라마였어요. <laughs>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어, 네. 아메리카 대륙에서 라마. 음, 네. 유일하게 라마예요. 라바가 아니라 라마였다고.
어, 라마는 그리고 이렇게 제대로 타고 다니기도 좀 어려워요. 자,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리적인 어떤 차이가 있었는데 농작물뿐만 아니라 이런 가축을 기르는 데 있어도 아메리카들은 그런 종 자체가 없었다는 거예요. 자, 지금 그 어떤 밀과 보리가 탄생한 곳이 이 중동 지역입니다. 우리 흔히 말하는 비옥한 초승달지대, 초승달지대. 그리고 네, 쌀이, 어, 쌀의 원산지가 인도에서부터 시작됐거든요. 그래서 이쪽으로 다 퍼졌어요. 동서로는 교류가 활발하게 잘 된다고 했, 한 거 말씀드렸잖아요. 그리고 돼지나 염소 이런 것들 또한 요 중동, 비옥한 초승달 지대에서 이제 시작이 돼서 이렇게 다 퍼졌어요. 유럽은 심지어 그런 것들이 나던 곳도 아니었어요. 지리적으로 이들과 붙어 있었기 때문에 유럽이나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어떤 문명들이 잘 전파가 됐죠. 하지만 아메리카 대륙은 뭐 철 같은 것도 마찬가지예요. 철기라는 것도 원래는 여기서 시작이 됐는데 이 양쪽으로 다 퍼졌잖아요. 아메리카 대륙은 끝까지 그 원주민들은 청동기 시대를 살고 있었단 말이에요. 교류가 없었기 때문에 문자 교류도 없었고, 어, 심지어 유럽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초강대국들이 있잖아요. 음, 그 처음에 그 문명이 뭐 여러분들 알고 있는 뭐 메소포타미아 뭐 이런 것들이 문명 있잖아요. 그게 거기서 이제 발달이 돼가지고 그 문명이 이제 그리스 문명으로 이제 어, 넘어가서 발달이 됐고, 그리고 뭐 로마 문명으로 발전이 됐단 말이에요. 로마는 사실 그 당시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뭐 문화나 기술, 삶에서 세계 최고의 어떤 제국이었거든요. 강대국이었다고요. 근데 유럽은 지리적으로 로마랑 너무나 가깝게 있죠. 사실 그 유럽의 또, 아니, 그 로마의 일부가 또 유럽이었고, 어, 근데 그런 로마를 털어가지고, 말 그대로 털었다는 <laughs> 표현이 맞는데, 어, 거기 이제 침략하고 털어가지고 발전한 나라가 지금의 프랑스, 독일, 영국이에요. 그러니까 지리적으로 너무나 많은 혜택들을 받았던 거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강대국들이요. 만약에 생각을 해보세요. 뭐 프랑스, 영국, 독일 뭐 이런 어떤 강대국들이 어, 그 심지어 지금 미국이란 나라조차도 영국에서 건너갔잖아요. 영국뿐만이 아니라 그 유럽 사람들이 대거 건너가가지고 거기 이제 미국이란 나라를 세운 거니까 이제 같이 놓고 본다고 한다면은, 그것도 뭐 통째로 어떤 유럽 문명이라고 본다면은, 만약에 유럽이 지리적으로 어, 바다 건너에 이제 아메리카 대륙이 있잖아요. 식민지를 세울 곳이 있었다고요. 그 밑에는 아프리카가 붙어 있었고, 아프리카 식민지로 또 삼았고, 이런 어떤 식민지로 삼을 바다 건너에 그런 것들이 없었다. 또한 어, 뭐 밀과 보리가 이제 생겨난 어떤 그런 중동이랑도 뭐 가까이 붙어 있지 않았다.
그, 그 가축이 생겨난 그것과도 떨어져 있었다, 지리적으로. 그리고 어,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드렸던 어떤 로마 문명, 과도 멀리 있었다 그랬다고 한다면은 어땠을까요, 만약에? 어땠을까요? 제 생각에는 이건 거의 확실한 것 같아요. 어, 강대국커녕 아마 아직도 진짜 돌도끼 들고 저녁거리, 오늘 저녁 뭐 먹지? 돌도끼 들고 막 그 가축 사냥하러 다니고 이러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흔히 그 열대지방에 뭐 이런 어떤 그 아직 석기시대를 살고 있는 이런 사람들처럼요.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첫 번째로 이 지리적인 어떤 그 이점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지금 말씀드린 게 이해가 되나요, 일단? 잉여 생산물이 이제 농업 생산이 발달이 되면서 계급이 생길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아, 놀아도 되니까. 그리고 남는, 남는 어떤 그걸 가지고 뭐 다양한 것들을 해볼 수가 있었던 거죠. 그, 아니, 지금 당장 먹고 사는 게 빠듯해 그러면은 전부 다 밭 메고 있겠죠. 근데 남으니까 몇 명들은 밭에 가서 일 안 해도 돼. 걔네들은 뭘 하겠어요? 아, 생각을 하거나 뭐 사고를 하거나 아니면 뭐 이것저것 해보고 실험을 해보고 뭐 그런 애들이 뭐 이런 뭐, 뭐, 뭐 이런 청동이나 이런 거를 이제 마-, 만들기도 하고요.
그 이정한
뭐 철 이런 거를 만드는 사람도 생기기도 하고 그런 사람들이 거기에 집중할 수 있었던 거는 농업에 다 달라붙어 있지 않아도 되니까.
아니 그러니까 좋은 좋은 댓글인데
그러니까 농업 생산량이 그렇게 좋아야지만 문명이랑 발달할 수 있는데 그 농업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지리적인 어떤 바탕이 있어야만 된다는 거죠.
마지막 문장이 퇴근 못하시는 사모님 세상은 참 무서운 곳이구나. <laughs> 들어갑니다.
변태냐고요? 아니요, 저 성태인데요. 이단 옆차. 세수하고 난 다음에 신나죠. 삼수하고 아우 그래. 재수 없지. 더 얘기해 주세요. 재밌어요. 난 공부지. 아니요, 수고 많았어요.
감사합니다. <laughs>